산 제물로 드리라는 거는 무엇인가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제가 물었습니다. 성령님은 원래 제게 바로바로 답을 안 해주시는 분인데 그 순간만큼은
주 앞에 나와
성령님께서 제게 가르쳐 주신 내용을 이 시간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최근에 몸이 피곤하다는 핑계로 기도 시간도 줄고 그러다 보니 점점 예배에 타성에 젖어서 형식적인 신앙생활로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영적으로 예민하지 못하면 내가 영적으로 어디쯤 서 있는지, 육의 일로 치우쳐서 무너지고 있는지 전혀 느낄 수가 없어요. 바로 제가 그렇게 무디어져 갈 때 어느 날은 묵상을 하는데 주님께서 제게 너는 산제사, 영적 예배를 내게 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뭔가 잘못되고 있구나 깨닫고 네, 알겠습니다. 그 후로 제가 다시 달라져야겠다는 생각으로 실천하려고 찬양도 기도도 진실하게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또 다른 이해가 안 되고 어려운 게 생겼어요. 주님, 진실한 예배를 해야 된다는 건 알겠는데 그럼 산 제물로 드리라는 거는 무엇인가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제가 물었습니다. 성령님은 원래 제게 바로바로 답을 안 해주시는 분인데 그 순간만큼은 바로 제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브람이 드린 제사, 예배의 상황을 알려주십니다. 아브람은 삼 년 된 암소, 암염소, 숫양, 그리고 새 다섯 가지 짐승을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데 거기에는 쪼개어 드린 짐승들이 있고 쪼개지 않는 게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쪼개진 제물 위에 불을 내리십니다. 이것이 제게 원하는 예배라는 겁니다. 쪼개지 않고 갖다 놓은 새처럼 너의 몸만 예배당에 갖다 놓는 건 안 받으신다는 겁니다. 제가 한동안 이런 몸만 갖다 놓는 식의 예배를 드렸고 또 그것을 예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아니라는 겁니다. 나의 생각도 마음도 몸도 쪼개어 주께 드려야 주가 나라는 살아있는 제물 위에 불을 내려 영적인 일을 하시기 시작하는 겁니다. 쪼개어 드릴 때는 찢어짐과 치부를 뒤집어 까야 하는 고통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나만 아는 그것을 다 내어놓아야 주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을 내게 보이시는 겁니다. 실제로 쪼갠다는 거는 생각만으로 하는 게 아니라 육체적 힘이 필요합니다. 그만큼 예배는 온 몸과 마음의 힘을 쏟아가는 거예요. 내 마음 편하게 힐링만 받고 오는 게 예배가 아닙니다. 나의 모든 내면의 상한 마음, 추한 생각도 빠짐없이 쪼개어 하나님 앞에 다 끄집어 내어놓아 회개로, 감사로, 간구로, 영광으로 예배드리는 겁니다. 저처럼 지금까지 여러분이 드린 예배가 하나님의 보좌에 상달되지 않았다면 이거 얼마나 억울하고 잘못된 것이었을까요? 깊이 생각하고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성령께서 가르쳐 주신 내용들을 가지고 꼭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금껏 쪼개지 않은 새와 같이 저의 몸만 교회에 갖다 놓는 걸로 예배를 내가 힐링받고 돌아오는 걸로 만족한 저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부터 내 몸과 마음, 삶을 쪼개어 놓는 제물처럼 산 제물로 드려 주가 확실히 받으시고 복 주시는 영적 예배를 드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화려한 음악보다 뜻없는 열정보다 중심을 원하시죠.